이번에 타고 갈 배 마도로스 이 번. 안녕하세요, 낚뽕입니다.
다시 지금은 채비 설명 큐.
인사, 인사하지 말고.
<laughs>
안녕하세요, 낚뽕입니다. 낚뽕. 어. 자, 지금 이제 채비를 좀 바꿔서 쭈킬의 에기, 쭈킬의 초록색 에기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근접 촬영. 와, 근접 촬영이야. 와,
문어.
조, 조금 있네? <laughs> 조금 있네? <laughs> 좀 속도 좀 내야겠는데? 어, 잘 잡어. 저기 카운트 하고 있어? 오, 오, 진짜 크다. 문꿈이다, 문꿈이. 어, 문, 어, 어, 문꿈이. 어, 이거 뭐냐? 오, 뭐야. 문꿈이. 오! 크기도 한데, 여러 개 잡았다. 아버지 거를 잡았구나. 근데 계속 같은 장면인데, 어떡하지? 특별한 게, 오, 크다. 옆에 엉켰네.
여기 여기야. 저 하늘을 이렇게. 어.
이거 봐, 이 감싼 거 봐. 완전 이거 봐, 여기.
저도요.
어? 아,
보여주려고 그래.
나도 잡았거든.
그러니까.
아, 빠졌어. 아, 옌병.
너무 스무스하게 했어.
빠지면 다시 와. 오빠는 잡네.
난 답이네. 어, 뭔가.
그거 내 거야.
뭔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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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
오!
오늘 나머지 내 거다.
나도 잡았지롱.
어, 나이스.
근데 쭈야. 오, 아니다. 쭈꾸미다. 쭈였어.
지금이네, 진짜 버렸어. 아, 쭈다, 쭈.
어, 뭐야. 내 거 누구랑 걸렸어.
쭈였네. 쭈였네. 쭈 괜찮아? 쭈입니다.
오, 갑이다. 오셨어요. 이건 갑이에요. 낚싯대 있는 거 보여? 아니, 안 커. 아, 제발 파도야.
누가 내 거 걸었네, 걸었네.
왔다. 아니, 요즘 쭈꾸미들이 갑인 척해.
나는 소리 낚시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
마스크. 마스크 진짜 웃겨.
아, 이게 마스크 뭐 이러, 이러냐고.
아! 천천히. 갑이다.
어우씨. 어, 얘 뭐야. 어. 근데 겁나 크다. 우와, 씨. 큰가요? 애기! 내 거에 반에 반에 반만 하네. 어, 그래. 엄청 귀엽네. 예? 파랑이 나왔네, 파랑이. 내추럴에 안 먹나? <laughs> 그래, 물이야, 물, 물. 다행이야. 먹물이어서 큰일 날 뻔했네. 조그만가? 조그마지?
응.
놔준다? 아, 아이씨. 저 쌍. 놔주는데 지금 먹물, 먹물 좀. 지금 이제 밥 먹고 열두 시, 이제 세 시간 정도 남았겠죠? 현재 상황이 한 갑오징어가 한 열댓 마리 되는 것 같고, 쭈꾸미를 놔주고 쭈꾸미는 삼십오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이제 쭈꾸미 마리수가 많이 안 나오는 대신에 크기가 너무 커져가지고 키로수가 좀 나갈 것 같아요. 에, 남아있는 시간 동안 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파이팅!
엄지손가락.
아빠, 히트 아닌가 봐.
그래, 그래, 아니, 그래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니야, 뭐야, 걸린 것 같은데? 왕쭈꾸미다.
소리
뭐 낙지야?
오늘의 망한 이유는 파도가 너무 높아요. 바람도 터지고
삼물이라서 기대했는데.
물이 약한 날이라 기대했는데 망했어요. 파도가 이래. 멀미 안 하, 웬만하면 멀미 안 하는데 멀미 나고 있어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폐광. 망했어.
갑오징어 회, 갑오징어 라면. 오늘의 저녁.